예전에는 이제 냉전 시대 때 이제 나토하고 이제 바르샤바 조약기구하고 이제 대립하고 있었잖아요. 근데 바르샤바 조약기구는 전부 다 이제 러시아제 탱크였고, 그렇다면 이 나토군 서방은 무슨 탱크 전차를 썼냐? 거의 대부분이 독일제 전차를 썼어요. 이 독일이란 나라가 2차 대전에서 패배를 했지만 전차는 아직도 굉장히 잘 뽑아내요. 그래서 독일이 굉장히 행복했죠. 왜? 비교 테스트 해보면 제일 좋아요, 얘가. 미국 전차하고 이제 전차 경쟁을 해봤는데 얘가 독일제 전차가 더 점수가 높은 거예요. 그래서 거의 서방은 독일제 전차로 도배가 돼 있었어요. 도배가 돼 있었는데 덜커덕 냉전이 끝났죠. 냉전이 끝나니까 어떻게 됐냐. 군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군축을 하니까 예전같이 막 몇백 대씩 전차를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생산 라인도 줄었어요. 근데 생산 라인도 줄었는데 그렇다고 회사를 없애버릴 수 없으니까 독일이 어떤 정책을 했냐면 굉장히 적은 물량을 천천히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했어요. 근데 유럽이 어떤 나라예요? EU로 묶여 있죠. 독일 내에서는 또 인건비 비싸니까 이게 또 그리스로 가고 또 스페인으로 가고 막 이랬어요. 받은 업체나 국가에서도 돈이 안 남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어요? 돈이 안 남을 때 제일 좋은 방법. 재하청을 주는 방법이죠. 하청에 재하청, 재하청까지 갑니다. 그럼 이게 어떻게 됐어요? 얽히고 설키겠죠. 얽히고 설키다가 보면 코스트가 올라갑니다. 왜? 중간 <laughs> 과정이 굉장히 많아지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생산 속도도 느리고 가격이 비싸졌어요.